자, 완전히 급등 출발입니다, 님들. 어, 뭐 십 퍼센트 출발할 것 같은데, 어, 그죠? 어, 축하드립니다, 님들. 축하드려요. 자, 십 퍼센트 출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요거 하나 좀 매매 좀 해봅시다, 님들. 신규 매수는 한진칼하고 한 종목 더 보고 있는데, 일단 오늘 종가까지 하나씩 하나씩 편입을 해 나갈 겁니다. 한진칼은 제가 원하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지금 여기서 빨리 쳐버리면 조금 이르니까 좀 기다렸다가 어, 좀 조정 받을 때 매수하겠습니다. 매수할 때 사만 칠백 원보다 조금 아래쪽으로, 요 아래쪽에서 매매하셔야 됩니다. 어. 한진칼은 현재권 이하로 그냥 깔아 놓으세요. 사백 원, 삼백오십 원, 삼백 원, 이백오십 원 이렇게 밑으로 좀 깔아보세요. 물량 나오는 것 좀 받아보게. 어, 여기까지 좀 체결시킬 것 같거든요. 아래쪽으로. 어, 매매합시다 이거. 어. 이따가 한 두 시 반 넘어서 한번 더 살 테니까 두 시니까요. 일 차만 좀 해놓고 사십 분, 오십 분쯤에 매수할게요. 어. 한진칼은 제가 판단하기에는 음, 주총 전까지 이 재료 가치가 살아있다고 지분 싸움으로 비화할 수도 있고, 분위기가 험하게지면은 또 주식을 더 사니 마니 막 이런 얘기까지 나오게 되면 주가가 요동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엔 이 정도에서 방어됩니다. 이거 지금 요, 요 자리 왔기 때문에 한번 매물이 터진 건데, 여기서 과연 주가가 죽을 것이냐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그렇게 쉽게 죽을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단기 관점, 단기 세력주 관점에서 매집을 좀 해서 오늘 내일, 어, 그러니까 내일이 아니죠. 다음 주 월요일까지 어, 매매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권 어, 오백 원, 사백 원까지 그냥 일 차 매수 해놓고 이따가 두 시 사십 분, 오십 분에 흐름 보면서 어, 좀 더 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장이 약간 꺾였지만 에이비오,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오히려 머리를 조금 더 들어주는 모습이죠. 괜찮습니다. 음, 종가에 오늘 고가로 마감되는지 어, 보도록 하고, 삼십칠 분이죠. 한진칼 조금씩 더 사세요. 한진칼 슬슬 준비합시다. 이것도 조금씩 머리 들려고 하네. 한진칼도 조금씩 수량을 더 확보해 나가세요. 한진칼도 수량을 확보해 나가십시오. 자, 한진칼 조금 준비 좀 하셨어요, 힘들? 한진칼 아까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이렇게 예상이 되는 대로 지금 주가가 제 말을 잘 듣잖아요. 어, 말을 잘 들으면은 우리도 같이 승부를 해주는 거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보시고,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서 자, 이렇게 소화해서 한번 살짝 눌릴 수 있겠죠? 어, 시간이 있으니까. 우리나라에 난다긴다 하는 단타꾼들 다 모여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무려 이천삼백억, 이천삼백억짜리 도박판에 들어온 거예요. 여기서 빠지면 누가 손해일까요? 뭐 우리야 뭐 손해봐봤자 뭐 한 사 퍼센트 손절매 한다고 치자고. 그래봤자 뭐 얼마나 손실 봐, 형님들. 오늘 이천삼백억 도박판에 돈 큰 돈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얘네들 사 퍼센트 손실 보면 크게 손실 볼 거 아니야. 우리가 유리한 게임이에요. 이제 메인 게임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요렇게 요렇게 끌어다 놓을까요? 음, 어떻게 할까요, 얘가? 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상상력이 중요합니다. 힘들이 그런 부분들이 주식을 익히는데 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상상력을 발휘하셔야 된다. 이 뒷그림을 내가 주포라면 오늘 하루 종일 싸웠는데 종가를 어떻게 만들어낼 것이냐. 디케이티 좋아지고 있고 에이비엘바이오도 무난하고, 이제 문제는 한진칼인데, 한진칼이 음, 종가를 올려다 놓을 것이냐, 아니면 현재권에서 어영부영 끝날 것이냐, 아니면은 종가에 밀어버릴 것이냐. 근데 종가에 밀려도 이 종목은 종가에 밀 수도 있거든요. 밀고 하루 이틀 뭐 delay 시킬 수도 있지. 근데 어, 워낙에 큰 돈이 들어온 종목이라서 움직인다면은 빨리 가지 않겠나라고 이제 기대감을 갖고 있는 건데, 밀면 민대로 요 하단에서 또 지지받아요. 이거 그냥 아, 안 무너집니다. 이렇게 지지받아서 어떻게든 어, 다시 끌어다 놓으려고 할 거고, 그러니까 쉽게 죽을 주가가 아니다. 현재 위치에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 리스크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음, 음, 승부를 하는 거니까요. 물량이 좀 막판에 안 들어오고 하니까 이제 지난번 젬백스 매매했던 거 기억나시죠? 어, 안 가나 보다 해가지고 순간적으로 손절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되든가요? 쭉 하고 끌어다 놓죠. 어. 이거를 오늘 이렇게 했다라는 거는 얘네가 물량을 이렇게 잡아나가서 여기서 손절매를 하거나 내지는 수익 실현을 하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이 자리가. 음? 여기서 수익 실현을 했겠지. 여기가 수익 실현 자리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걸 한 건 결국에 뭐냐? 제 판단의 매집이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 올렸다 쳤다가 올렸다 쳤다가 막 하고 있는 이 쇼가 결국에 매집의 일환이지 어떤 물량을 정리하기 위한 일환이 아니다. 그러면 뭐 어떻게든 뭐 지네가 만들어 놓겠지 뭐. 일단 기다려 보세요. 음, 한진칼이 물량이 조금 막판에 나오네요. 이제 로, 손절 물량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안 가니까. 일단은 우리는 좀 기다려 볼게요. 오늘 이십칠 일이니까 어, 오늘 만든 애들이 있기 때문에 걔네를 믿고 갑니다. 얘네가 해주겠지. 우리야 뭐 손해 봐봤자 얼마 봐. 너네가 만들어 알아서 이렇게 생각합시다. 얘는 꼭 브이아이 걸린 것처럼 멈춰있냐? 어, 디케이티는. 음, 머리 뭐 얘도 지금 끄집어 놓고 있는데 중요한 저항대로 지금 진입을 했습니다. 얘 저항대가 여기잖아요. 중요한 저항대로 지금 진입을 한 거예요. 이 구간에서 과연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렇게 이렇게 끌고 나갈 것이냐. 여기 악성 매물이 있는데 이 악성 매물존으로 들어왔습니다. 결국에는 여기 머리 들어 밀었다는 거는 여기까지 끌어다 놓는다는 거예요. 그 뒤에 뭐 더 날아가고 이것들까지는 욕심일 수 있겠다 생각은 듭니다만, 어, 지금 현재 구간 위로 크게 욕심 구간이 아닙니다. 자신 있게 보유하시고 내일 정도 한번 흐름 보면서 차익 전략 가져갈게요. 자, 어, 이대로 마감이 돼버렸습니다. 조금 아쉽네요. 어, 이거 종목이 종가에 좀 더 관리를 해놨으면은 아주 좋았을 텐데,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못 미니까 내일 또 다시 또 끌어다 놓고 여기서 싸움을 붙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아쉬운데 내일 싸움 붙일 때 한번 판단을 해볼게요. 내일 한번 흐름을 봐야 될 것 같고, 어, 그냥 뭐 갖고 가세요. 어, 크게 이상은 없습니다.
자, 한진칼은 뭐 우리 쉬는 기간 동안에 호재가 좀 뭐 호재라고 해야 될까요? 부모와 자식 간에 전쟁이 있었잖아요. 그런 이제 언론 보도가 나오면서 오늘 급등 출발합니다. 아마 급등하겠죠, 오늘. 그죠? 어, 근데 뭐 제가 직장인분들 오전 변동성까지 다 잡아드릴 수는 없고, 방송 듣는 분들은 아마 오늘 잘하면 뭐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올 겁니다. 감안해서 어, 분할 차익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 일단 오전장에 일부 좀 청산하고 분할로 청산하고 나머지는 조금 더 보유하면서 보유기 좀 높여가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완전히 급등 출발입니다, 님들. 어, 뭐 십 퍼센트 출발할 것 같은데, 어, 그죠? 어, 축하드립니다, 님들. 축하드려요. 자, 십 퍼센트 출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뭐 절반 정도 챙겨놓고, 어, 분할로 썰어 가세요. 자, 축하드립니다. 음. 차익 해놓을 거 해놓으세요. 어, 차익 해놓을 거 해놓으시고 가만히 있으시면 안 되고, 어, 나머지 한 뭐 일부 가지고, 어, 조금 더 보더라도 사자마자 십 퍼센트 수익 났는데 얼마나 뭐 thank you입니까? 그죠? 자, 한진칼 좋습니다. 자, 이거 목표가 얼마야? 에이비엘바이오. 음, 에이비엘바이오 구백 원이구나. 어, 이만 이천구백 원. 어, 이거 넘어가면은 분할 차익 하시면 되고요. 어, 에이비엘바이오도 우리가 예상했던 정도 수준으로 지금 들어옵니다, 님들. 맞습니까? 어, 목표가 들어왔네요. 분할 차익 하시면 되고 축하드립니다. 에이비엘바이오도 이틀 보유해서, 어, 수익이 꽤 많이 나왔어요. 어, 분할 차익 하시고. 자, 에이비엘바이오 그리고 한진칼. 어, 오늘 한진칼이 히트네요. 어. 자, 한진칼은 이제 이거 일 분봉 캔들인데요. 어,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어, 엊그저께 우리가 알테오젠 매매했잖아요. 알테오젠 매매했던 거랑 똑같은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overshooting이 나오면은, 그죠? 뭐 가장 좋은 흐름이고요. 요렇게, 요렇게 내려와 가지고, 음, 중단을 저항 맞고 내려오거나 이런 흐름이면은, 어, 썩 오늘 오전장 고점 먹고 밀리는 흐름이라고 보고, 어, 하단에서는 조금 일부 더 차익을 해야 되고요. 어, 오늘 장중 흐름을 지켜보시면서 주가 방향이 오늘 십 퍼센트 떴는데 조금 더 위로 올라오냐 이거를 체크 받아보세요. 좀 밑으로 밀리네요. 네, 요 자리까지는 뭐 한번 체크 받아보고, 어, 그래서 바로 돌려 나오면은 뭐 괜찮고, 현재 뭐 십 퍼센트권 정도니까 아직도 뭐 많이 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다시 만약에 못 비집고 올라오면은 그냥 뭐 매도하면 돼요. 그죠? 한진칼은 차익하세요, 힘들. 시세가 바로 못 나오면은 더 팔아야 됩니다. 어, 그렇게 대응을 해주시고, 한진칼은 시세가 아주 세게 막 차고 나와야 되는데, 어, 그러면 이제 뭐 추가 급등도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오전에 이익 실현 매물을, 어, 완전히 압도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어, 차익 실현을 좀 해놓고 한 조금 좀 남겨가지고, 어, 더 보는 거는 뭐 좋다. 어, 요런 자리는 더 이상 뭐 내려오면 안 돼요. 어, 요런 자리까진. 음. 자, 그리고 디케이티도 지금 뭐 정상적인 흐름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좋아 보입니다. 어.
아무튼 수익 축하드립니다, 님들. 한진칼하고 에이비엘바이오 둘 다 수익 축하드려요. 음, 음, 잡자마자 십 퍼센트 나오면은 뭐 thank you지. 그래서 미적되면 안 됩니다. 뭐 좀 해놓고 해놓고. 이건 뭐 연초 버프 이게 아니에요, 님들. 종목을 잘 고른 거야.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연초 버프 뭐 이런 거 아닙니다. <laughs> 한진칼이 무슨 연초랑 뭔 상관입니까? 그죠? 어. 그리고 알테오젠도 님들, 알테오젠도 일부 갖고 계신 분들 계시죠? 알테오젠도 일부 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죠? 이거는 이제 방송을 보는 분들은 좀 더 이제 보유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어, 보유기준선을 설정해 놓고 이 자리가 깨지지 않으면 보유한다 그랬잖아요. 안 깨졌잖아요. 그죠? 이 자리가 깨지면, 깨지지 않는 한 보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자리가 지금 안 깨잖아요. 제가 지금 노란색, 분홍색으로 색칠해 놓은 자리가 이렇게 해서 계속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우상향을. 우상향을 할 수 있다. 물론 오늘도 깨지면 뭐 매도 관점입니다만 안 깨지고 버티면 이런 식으로 툭툭 딱 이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러면 이게 작은 것 같지만 오십 퍼센트입니다. 작지 않아요. 어. 오십 퍼센트 수익 나오는 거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어. 그거는 개별적으로 보시라고요. 제가 뭐 중기로 잡아드리는 건 아니니까. 뭐 이렇게 보유기준선들을 님들이 높여가면서 깨지나 안 깨지나를 유심히 보시면 됩니다. 아, 전량 매도하셨어요? 어, 아니, 전량 매도하신 것도 잘하신 거고, 그거 판 걸로 한진칼 같은 거 샀으면은 훨씬 이득이 되는 거잖아요. 자, 오늘이 뭐 십이월 삼십일 이제 이천십구 년도의 마지막 매매입니다. 음. 뭐 우리 해임들한테는 이천십구 년도의 마지막 매매일지 모르겠지만 주식인한테는 사실 이천이십 년에 어, 매매가 시작이 된 거죠. 어. 음, 이천이십 년도 매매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 어, 현재 보유 종목들의 흐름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이십 년도 매매는 훨씬 탄력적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쉽게 쉽게 매도 주고, 어, 물론 뭐 수익이 빨리 나오면은 수익 실현을 해야 되겠습니다만, 어, 무작정 수익을만을 목표로 가진 않는다. 어, 조금 더 큰 그림들도 나오면은 그 큰 그림을 따라서 가면서 대응할 거예요. 음. 인선 이엔티도 흐름 뭐 좋아지고 있죠. 인선 이엔티의 흐름도 완벽하게 좋아지고 있는 중입니다. 예상했던 것처럼 박스 플랫폼 하단은 매수 자리다. 한 삼, 사일 정도 더 끌렸지만 어, 역시나 돌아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어, 오늘 삼 일째 상승인데 이런 흐름이 나올 거다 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요거 나오는지 보자고. 그냥 예전처럼 어, 짧게 치는 단타 물론 할 수 있지만 그거보다 조금 더 롱텀으로 보는 거죠. 어. 그리고 디케이티는 형님들이 어, 만 사천 원 정도 올라오면 아마 이제 우리 뭐 매도권에 들어오게 되는데, 중기 상승이 출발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에라 모르겠다 그냥 중기로 박을랜다 하시는 분들은 박으면 돼요. 당장 넘어갈지 이건 여러분 제가 확실하게 알 수 없습니다. 이 종목을 핸들링하는 주체 측에서 빨리 가겠다면 빨리 가는 거고요. 조금 쉬었다 가겠다면 쉬었다 가는 거고요. 하지만 제가 판단이 맞다면 이렇게 쉬더라도 다시 전고점 탈환을 하기 위해서 움직임이 나올 거다.